자, 주세요. 삼십여 명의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집에 오는 일상을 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이제 아빠 이제 여기 산입니다.
네. 자, 다미한테 패스해주세요. 우리 부인은 지금 내일 모레 있을 내일 모레 있을 공연 준비를 합니다. 우리 집사람은 무용가 출신이거든요. 네. 프로는 아니고 빨간 펜 선생님이고, 어, 무용 공연은 제 사촌 형인 지금 나고 있는 이런 노래를 부르는 카운터 테너입니다.
물, 물, 마음,
어, 제, 제 동생과 함께 합동 공연합니다. 애들이 좀 봤으면 좋겠는데 과연 입장이 가능할지.
모래.
엄마가 이런 무용을 했다 정도만 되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맞지요, 민찬아?
네, 맞죠?
이렇게 방해, 방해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또, 오, 이렇게 치면, 이렇게 치면.
개구리, 하사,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팠어. 아, 야, 아빠한테 와.
상, 상,
엄마한테 치였어. 마치 엉울, 얼룩말 뒷발로 치듯.
소,
그랬어? 괜찮아.
다섯, 팔, 다리, 팔,
엄마가 연습해야지, 그지? 다음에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민찬아 이거 봐.
안녕하세요 해.
이,
안녕하세요 해보세요. 싫어요. 부끄러워요. 제 문신입니다. 허벅지 문신. 응.
엄마니, 엄마니, 엄마니,
응. 응. 응?
안 뭐해?
안 보여?
엄마니, 엄마야, 달,
안 보여? 자, 오빠야. 엄마. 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습니까? 저는 오늘도 열심히 했습니다. 천상 유월이 지나가야 제가 좀 편할 것 같습니다. 이제 유월아 가라로 하겠습니다. 유월아 가라보다는 칠월아 와라 하겠습니다.
아야, 어여, 어, 아야, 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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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이,
자, 유월도 어떻게 잘 행복하게 보내길 기원하면서 이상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방, 그, 아, 은, 아가가는 고구고 고래라고 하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래라고 하지. 고래라고 하지. 나는 나는 나비라고 하지. 나비라고 하지. 다타타는 당근하고 하지.